연금형 실버타운을 찾으러 왔어요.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대부분 본인 주택으로 들어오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처음에는 전세로 들어왔다가 나중에 샀어요.
어.
너무 좋아서.
어.
음.
네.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살아보시다가 직접
음.
어머니 참 지혜로우시다.
구매를 하시고.
주택연금 지급 방식은 크게 연금을 수령하는 기간에 따라 나눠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연금을 받는데 평생 받겠다.
네.
그러면 종신 방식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가입자가 미리 나는 10년 아니면 20년 이렇게 정한 기간만 받겠다. 이러면 확정 기간 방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이와는 또 별개로 우리가 매달 받는 연금액이 있잖아요.
네.
그것을 어떻게 받을지 정하는 지급 유형이 있습니다.
음. 음.
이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매월 같은 연금액을 받는 정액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초기에는 많이 받고 나중에는 적게 받는 초기 증액형이 있습니다.
음.
세 번째로는 최초 연금액은 적은데 3년마다 조금씩 증가하게 하는 정기 증가형이 있습니다.
음.
그럼 내가 받을 연금액은 어떻게 결정이 되나요?
부부 중에서 나이가 적은 분이 기준이 됩니다. 그 분의 나이와 주택 가격, 이 두 가지로 결정됩니다.
오. 음. 야, 주택연금을 그냥 공짜로 주는 건 아니죠? 비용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비용 중에 초기 보증료는 그 주택 가격의 1.5%가 되고요. 그다음에 해마다 연 보증료가 있는데 그 보증 잔액의 0.75%입니다.
음.
네, 이들 비용과 매달 받는 우리 연금을 이렇게 가입 기간 동안에 다 합산을 해서 계산을 하고요. 가입자가 사망을 하면 그때 정산을 하는 거예요.
음.